자, 요거는 브로콜리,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양배추입니다. 한랭사를 씌워서 나비들의 접근을 최대한 막았는데, 요런 거는 어떻습니까? 이파리 전혀 갉아먹히지 않고 잘 자랐죠. 그런가 하면 요거는 좀 뜯어 먹혔습니다. 예, 요것도 어느 정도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또 보면은 이렇게, 예, 벌레 달라붙어가 있기도 한데, 지금 현재부터 이 속이 이제 꽉 차 들어가는 이 결구기가 이제 시작이 되죠. 그래서 또 웃거름을 주면서 빠르게 이제 키워야 됩니다. 지금이 11월하고 5일이기 때문에, 물론 이 양배추는 그 추위에 좀 강합니다. 그래서 웬만해서 얼지 않고 견디긴 하는데, 한 달 안에는 이제 다 키워내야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브로콜리도 이제, 예, 꽃대가 올라옵니다. 보면 아주 요 작게나마 살살 보이죠. 예. 여기는 그 브로콜리 죽은 자리에 배추 모종 하나 심어 놨더니 나름대로 잘 크고 있네요. 원래는 제가 배추를 망쳐 가지고 좀 걱정이 됩니다. 여기 브로콜리 보이죠? 속에 여기. 자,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은 양배추입니다. 근데 요거는 벌레에 뜯어 먹히지 않고 온전하게 크니까 잎도 크고 구도 굵어지죠. 근데 요거는 지금 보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한 포기에 지금 양배추가, 예, 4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저때 배추 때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초기에 아주 어릴 때 생장점을 벌레들에게 갉아먹히면 얘들이 생존을 위해서 살려고 여기저기에 삭을 내면서, 예, 각자 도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도 양배추 하나 열리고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한 포기의 양배추가 4개가 열리는 아주 귀한 현상이 생기는 거죠. 예, 사용할 웃거름 재료는 이제 여기 있는 액비를, 예, 4종 세트를 쓰려고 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통이 6개죠. 이게 이제 음식물 액비고요. 예, 방선균이 이렇게. 이거는 오줌 액비.
요거는 깻묵 액비. 예. 저게 생선 액비고 이게 잿물 액비, 그리고 칼슘 액비입니다. 요 중에서 요 4개. 예. 그래서 액비 4종 세트를 물을 절반으로 먼저 채워놨습니다. 듬뿍 담으면 물과 1대1이 되겠죠. 예. 자, 음식물 액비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이 음식물 액비 만들어 놓으면 처치 곤란한 음식물 찌꺼기도 처리를 하고, 예, 아주 좋은 화학비료 쓰지 않고 맛있는 작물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밑거름, 거름이 되죠. 자, 요거는 오줌입니다. 이거는 오줌 받아놓은 거죠. 예. 천연 질소 거름입니다. 깻묵 액비. 예. 다음은 이제 생선 액비인데, 액비 중에서 가장 좋은 액비입니다. 이게 아미노산이 많기 때문에 액비 중에서는 최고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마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한번, 자, 요 뿌리 쪽에 이제 관주를 하려면 요런 조그만한 물조리, 예, 요런 걸 사용하면은 좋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소개를 드렸죠. 예, 액비를 딱 담아서 지금 현재 이 뿌리 쪽에 보면 이렇게 도태되어 있는 이파리, 그러니까 완전히 그늘에 들어가서, 예, 놔놓으면 이제 그냥 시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뿌리 쪽에 조금 이렇게 벌려서 이게 푸짐하게 그렇게 넣어주세요. 이 뿌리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뻗어 있기 때문에 흠뻑 넣어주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일 밑에 있는 것들은 이파리가 만약에 시들으면 이렇게 뜯어내 버려도 됩니다. 예. 반드시 이 액비를 만질 때는 꼭 고무장갑을 끼고 만지세요. 그래야 냄새가, 예, 오래 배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결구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이제 배구공만큼 크게 되려고 그러면, 지금은 액비도 줘야 되지만 예, 물도 자주 줘야 됩니다. 이 결구기에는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요 브로콜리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 밑에 이렇게 들어보면 이미 이렇게 도태되어 있는 이파리들 있죠. 이런 것들은 따버려도 되고요. 좀 이렇게 쩍쩍 벌려 가지고 비닐을 그래갖고 흠뻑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브로콜리 꽃대가 크게 올라올 거예요. 자, 이제 브로콜리하고 양배추에 액비 웃거름을 다 주고 한랭사도 이제 땡겨 덮었습니다. 지금 그 나비들이나 곤충들의 활동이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아직은 안심할 단계가 못 됩니다. 예, 아직도 덤벼서 알을 낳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물을 또 흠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양배추가 이제 결구기에 들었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배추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추도 결구기, 즉 배추가 굵어질 때쯤 되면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물 많이 주면 물배추 된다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참 클 때는 물을 줘야 속이 꽉꽉 차게 됩니다. 이 브로콜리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크게 될 때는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자, 이제까지 이 텃밭농부가 가을 양배추, 브로콜리에 웃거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